도구 이름이 뭔지 아는 사람 혹시 얘기해 줄 수 있어요? 뭐예요? 이게 뭘까? 자, 알려줄게요. 우리 한번 따라해보세요. 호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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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 호미는 뾰족하고 날카로운 물건이에요. 이걸 가지고 장난쳐요, 안 쳐요? 안 쳐요. 이걸 가지고 장난치지 않아요. 알았지요? 우리 땅을 팔 때만 사용해줘야 되고요. 다리 한번 찔러서 다치는 일 없도록 해주시고 열심히 하셔야 고구마를 만나볼 수 있어요.
나왔다. 어, 나왔다. 어, 유진아 먼저 뺐어.
아니, 근데 나는 안 돼.
진짜 커, 이거.
사마귀야!
어.
사마귀 있어, 사마귀, 얘들아.
자, 고구마 또 있다, 이게.
우와.
몇 개 있어, 지아? 열 개 해야지, 열 개. 열 개 해야지.
와, 우리 왕고구마.
우와.
엄마.
옳지, 잘하고 있어요. 오, 수빈이 잘해.
모아주세요.
지아, 이제 모아줘. 어이구, 잘해.
우와.
삼촌 보여줘, 삼촌. 던져. 이렇게 하는데? 아, 우빈이 도와주니까 엄청 빨리 가네.
와, 우빈이도 박수 수고했어요. 참 잘했어요.